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산타를 감옥으로부터 꺼내주세요 라고 하는 제목의 점프맵이네요. <laughs> 내가 감옥을 탈출하는 걸 도와주게. 근데 여기가 어디가 감옥이야? 이 녀석 사기치고 있어. <laughs> 이런 세상에 이런 감옥이 어디 있어? 이렇게 오픈 월드 감옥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장난쳐. 하지만 저는 탈출 점프맵의 달인으로서 가만히 두고 지나갈 수는 없겠죠. 자, 우리 산타의 탈옥을 도와주러 한번 가봅시다. 간단간단해요. 넘나 간단한 거. 이런 건 넘나 간단한 수준의 넘나 쉬운 수준의 점프맵일 뿐이죠. 호잇 호잇. 지체 없이 점프 뛰어줍니다. 지체 없이 멈춰서지 말고요. 간단간단해요. 자, 여기서 배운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벽에 붙으면은 진짜 벽이고 벽이 뚫리면 가짜 벽이라 했는데 이거 둘 다 그런데 뭐지? <laughs> 둘 다 진짠데? 가자. 슉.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되면 가짜인 건가? 아, 이게 진짜다. 아, 이렇게 찾는 거였구나. 와, 진짜 이 꿀팁 알려주신 분 넘나 감사합니다. 다시 <laughs> 죽어서 안 가도 돼. 넘나 좋은 것. 점프 점프. <laughs> 와, 진짜 저 꿀팁 진짜 어쩐지 애들이 그냥 막 슥슥 지나가더라고요. 본 애들. 저는 그래가지고 아니 얘네들이 이거 게임을 미리 보고서 공략을 외워왔나 싶었거든요. 근데 그건 아니었고 다들 저렇게 한 거였구나. 아따! 아우, 지금 갑자기 조금 더 벌어졌어요. 사이가 미묘하게 틀려. <laughs> 사이가 미묘하게 틀렸다. 진짜예요? 아닌가? 내가 잘못 본 건가? 봐봐, 미묘하게 틀려. 그쵸? 미묘하게 좁아지죠 또? 그렇지. 간단 간단. 나한테는 안 통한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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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그렇지. 간단 간단. 이건 뭐야? 뭐지? 살짝 떨어져 있는 거. 아, 저거 닿으면 죽는 거 같은데 왠지? 아닌가? <laughs> 그냥 붙여놓은 거잖아. 길이잖아. 아, <laughs> 혼자 겁먹어가지고 네, 살짝 <laughs> 겁을 먹어서 했는데 네, 갔고요. 고! 여긴 뭐냐? 아, 빨간 저게 안 닿으면 되겠죠? 그냥 점프만 뛰어주면 됩니다. 완전 간단 간단. 이 녀석들이 이거를 <laughs> 나한테는 안 통한다. 알았어? 어이? 오이? 오이? 노란색 대롱을 건너서요. 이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사실 조금씩 두근두근 하는 건 있어요. 이게 조금 네, 두근두근 하는 건 있고 <laughs> 사실 두근두근 하던 건 그때 롤러코스터 탈 때가 완전 대박이었죠. 30분 동안 걸어 올라가가지고 마지막에 <laughs> 한 줄을 올라가는데 완전 긴장감 짱이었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높은데 점프가 돼? 와, 대박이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죠? 됐다, 다 올라왔다. No! No! 아, 여기다. Yes, go, go. 자, 이거 그냥 가도 돼. 아, 안 돼. <laughs> 야, <laughs> 뭘 밟아서 한 거야? 어느 색이야? 어느 색이냐고. 왠지 빨간색일 것 같다. 그렇지. 와, 씨. 와. 아. No! 아이, 욕심 부렸다. <laughs> 한 번에 두 칸 가려고. 아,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 녀석 갑자기 사악해졌어. 제작자가 만들다가 짜증이 났나봐요. 얘네들을 좀 죽여야겠구만 하면서 이제 맵을 좀 그지같이 만들어놨다. <laughs> 진정해. 차분히 하면 돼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좋아요. No! 아, 조금 어렵다. <laughs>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뛰지 말고 앞으로 가면서 점프로 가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네요, 보니까. 아, 너 발가락 쪘어요. <laughs> 발가락 살짝 쪘어. 아이씨. 아이, 맵을 이따구로 만들어놔. 제목이 낚였어. 산타를 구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 산타나 구해주러 와볼까 했는데 산타를 구하긴 개뿔 이거. <laughs> 그냥 탈출맵이잖아. 게다가 또 짜증나는 이런 것들 숨겨져 있고. 너 또 발가락 쪘어. 아, 진짜. <laughs> 안돼. 안돼. 또 걸려버렸어 여기. 진정해. 차분하게 하면 돼. 오이 오이 오이. 살짝 살짝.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살짝 살짝. 그리고 여기서 앞으로 아, 뭐야, 뒤꿈치. 이번엔 뒤꿈치 쪘어요. <laughs> 아, 뒤꿈치 치면 진짜 아프잖아요. <laughs> 뒤꿈치 치면 진짜 아프잖아요. 살짝 앞으로 가고. 너우, 발 벌리지 말라고. 벌리지 말라고. <laughs> 저거를 어떻게 안 벌리게 하느냐. 땅에 떨어지기 전에 방향키에서 손을 떼야 됩니다. 아, 오, no. 하씨, 망했어. 아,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laughs> 아, 뭐 어떻게 지나가. 잘 지나가면 돼. 내가 고작 이 정도의 무릎을 꿇을 수냐. 그렇지. 그렇지. 간단간단하거든요. 완전 초간단이거든요. 저기서 왜 이렇게 죽어? 왜 그렇게 죽었어? 이거 뭐야, 좀비야? 비켜 좀비. <laughs> 난 지나갈 것이다. 좀비 따윈 무섭지 않아요? 잠깐만. <laughs> 좀 불안한데 살짝 점프? 그렇지. 아, 여기도 잠깐, 여기 다 통과되는 문인데 이거는 어떻게 확인할 수가 없어요. 지나가면 그냥 죽는 문이거든. 1, 1. 아, 아니다. 잠깐만. 통과가 안 되는 문이 있어? 통과가 안 되는 문은 보일 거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두 번째였어. 두 번째 아니었고, 이것도 이렇게 돌리면은 되나? 이거 통과 안 돼. 그렇지. 여기다. 하, 완전 저는 이제 치트키를 손에 얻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야, 여기. 크, 완전 간단간단. 아니구요. 아니구요. 1번이네. 헤헤헤. 아!
이렇게 하면 단점이 뭐냐면은 전에 지나왔던 문을 기억을 못해요. 1번이었나? <laughs> 1번 아니고 3번이었나? 3번이다. 뭐지? 이상한데? 분명히 벽이었는데? <clears throat> 옆에 벽에 잘못했나봐. 아, 옆에 있는 벽으로 잘못됐나봐요. 1번인가봐. 1번이네. 아, 이럴 수가. 이렇게 간단한 것을 죽다니. 여튼 높이 점프, 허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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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해주시고요. 자, 이 정도는 굉장히 간단하죠. 제작자 착하네. 그렇게 어렵지도 않게 만들어놨네. No. No. 그렇게 어렵지 않게 <laughs> 만들어놨는데. 아우씨. 좀 무셔. No, no, yes. 됐다. 자, 올라가 주시고요. 잠깐만. 여기서 살짝 떨어져 주세요. 그렇지. 작지하고 여기 완전 간단하거든요. 보니까 30탄이 끝인 것 같아요. 완전 짧네요. 간단 간단. So easy easy so easy. 금방금방 간다. 그래서 죽으면 굉장히 좀 억울하겠죠? 방금 죽을 뻔했어요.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차분히 눌러주면 돼요. 여기는 이거를 밟고 올라가면 된다. 점프력이 굉장해요. 이 캐릭터 점프력이 그 다른 점프맵보다 점프력을 굉장히 높게 설정을 해놓은 것 같아요. 요거는 또 처음인데 괜찮네 이거. 조금 쫄리는 감이 있으면서 점프를 정확하게 뛰어줘야 한다. 그렇지, 됐다. 간다 간다. 뭐야 이거. 위에 닿으면은 <laughs> 점프 뛰면 죽을 것 같죠? <clears throat> 딱 봐도 점프 뛰는 순간 죽습니다. 머리털이 나 있었으면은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머리털을 다 밀고 왔습니다. 점프맵을 할 때 닿지 않도록. <laughs> 자, 이 판 때문에 점프를 안 뛰는 거예요. 점프를 뛰면 아마 머리를 박고 죽었을 거예요. 보나마나 뻔하죠. 자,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이쪽으로 안 닿고 지나가야 되는 건데요. 안 닿고 조심히 지나가주면 된다. 완전 쉽다, 쉽다, 쉽다. 넘나 쉽다. 자, 벌써 23탄? 어? 거의 다 왔어요. 24탄이죠, 이제? 공의 간격을 이렇게 벌려놓은 거는 또 처음이야. 헉, 너 이런 사람은 또 처음이야. 점프맵의 구성은 굉장히 잘 해놨다. 반복을 최대한 피하면서 굉장히 잘 해놨어요. 하지만 맵이 쓸데없이 너무 크다. <laughs> 하지만 그때 130탄짜리 그거보다는 낫다. 그거 거의 1시간 걸려서 깼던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그걸 무슨 마음으로 했을까? <laughs> 무슨 생각으로 했었을까 그거. 이런 거는 텔레포트나 뭐 이런 걸로 해줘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또 나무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 나무 올라가는 건 싫은데. 아니다. 나무 올라가는 거 아니다. 거의 다 왔다. 됐다. 간단하죠. 이거 점프 뛰는 거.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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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심, 조심. 와, 이거 좀 무서워. 좀 무서웠어요, 방금. <laughs> 방금 조금 무서웠다. 아, 짜릿짜릿했고요. 고! 다 왔어. 허들. 이거는 조금 높이 뛰어줘야 돼요. 와우, 잠깐만, 끝이 아니었어. 끝까지 집중을 놓지 말고. 그렇지. 됐다. 다음번에. 자, 요거는 뭐지? 사다리인가? 다 온 것 같은데. 28탄. 여기서는 미끄럼틀 타서 한 번에. 오, 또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laughs> 복불복은. <laughs> 아, 뭡니까 이 복불복은. <laughs> 아, 뭐죠? <laughs> 미끄럼틀 잘 타야 되나요? 그러면은 먼저 점프를 뛰어버린다. 어우, 이거 어떻게 지나가죠? 어떻게 지나가지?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너무나 어려운 거. 28탄에서 막혔어. 젠장. 젠장. 점프 뛸 수 있나? 아, 점프를 뛰면 풀려버리는구나. 아, 점프를 뛰면 안 돼. 오케이, 하나는 알았다. 가속력을 바로 받아가지고 슉 날아가야 돼. 그냥 앞으로 직진만 하면 된다. 그냥 앞으로 쭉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슉, No. 와, 이거 뭐지? 이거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쩐지 28탄에 애들이 오래 있더라. <laughs> 29탄에도 오래 있는데. <laughs> 한 명. 뭐지? 왜죠? 와, 이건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빨리 뛰는 키도 없는데? 오, 있다! <laughs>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방법을 모르겠는데? Fly? 플리, 플라이 날 수가 있다고? 아닌데, 날 수 있으면은 야, 진작에 끝났지. 잠깐! 너! 아, 가속력을 받아야 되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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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거꾸로 받으면 되네. 오케이. 먼저 돌아간 다음에 가속을 끝에서 다시 받으면 돼요. 서서 받으면 돼. 아, 알았다. 방법 찾아냈습니다. 아까 너무 점프가 높았죠, 방금? 자, 일단 여기서 No. No! No! <laughs> 너무 많이 날라왔어. <laughs> 아, 이건 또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저기 중간쯤에서 일어서야 되나봐요. 한번 해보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 이쪽에서 일어나 버리면은 No! 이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지? <laughs> 아, 벌써 다 들어가 버렸어. 나도 들어가고 싶다. 아씨. 아, 이런 딴 식으로 만들어 놓습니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냐고요. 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멈춰. 와우, 됐다. 그냥 운이었네. 복불복이었다. <laughs> 복불복이었다. 자, 이제 29탄인데 여기 완전 간단하잖아. 오이? 오이? 뭐야? 아, 요것도 있구나. 아, 이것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군요. 자, 저는 이 지역을 빨리 깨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내려본다. 그렇지. 가짜다, 가짜다. 이게 없었으면은 얼마나 죽었어야 했을까. 가타, 가짜. <laughs> 와, 진짜 사악하다. 요거 진짜. 자, 이번 <laughs> 3개로 날렸네. 와, 진짜 사악하다. 완전 사악함. <laughs> 와, 이렇게 나눌 생각을 하네. 이게 진짜다. 뜨, 뜨, 뜨. 와, 진짜 꿀팁 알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요. 답답하셨겠죠. 이걸 알고 있는 입장에서. 하지만 전 진짜 몰랐어요. <laughs> 상상도 못했다고요. 자, 이게 진짜다. 하지만 이제 알게 됐으니 된 것 아니겠습니까? 가짜, 가짜. 오이, 오이, 가짜, 가짜. 오이, 오이, 진짜, 그렇지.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laughs> 순식간에 지나와서, 아, 뭐야, 끝이 아니었어? <laughs> 30탄이 끝이 아니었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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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저기까지 지나가야 되는가 보다. 아마 저기가 진짜 끝일 것 같아요. 떡 하고, 너, 점프, 점프 계속 계속 뛰어줘야 돼. 근데 넘나 쉬운 거. 자, 자석이 움직이지만 괜찮아요. 당황하지 말고 점프를 뛰어주시면 됩니다. 뭐야, 끝 아니야? 야, 34탄인데? <laughs> 야, 몇 탄까지 있는 거야? 아, 됐다. 여기 끝이다. 아, 여기가 끝이네. 저 위에 올라가면은 저기, 여기가 남 구역 마지막이네요. 당황해서 떨어졌는데 괜찮다. 어이? 근데 이게 산타가 탈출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랑 무슨, 무슨, 무슨 상관이죠? 자, 앞에 가서 최대한 앞에 가서 뛰어야 돼요. 너무 일찍 뛰면 안 돼. 오이, 구슬, 구슬. 떠우! 아하, 도움 닫기를 안 뒤졌어. <laughs> 젠장, 젠장. 오이. <laughs> 방금 한 명 떨어졌네요. 아, 너 이렇게 보고 가자. 이렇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고 가니까 좀 낫다. 원근감이 없어가지고 어디서 점프를 뛰어야 될지 되게 좀 헷갈렸거든요. 이렇게 뛰니까 훨씬 낫네. 오이, 오이, 오이. 구슬이 끝나지가 않네 이거. 오이, 오이. 됐다. 크, 나왔다. 고! 뭐죠 이건?
아우, 너! <laughs> 점프 뛰면 안 돼. 머리 박아. 뭔가 한 번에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는 안 되네요. 옆으로 안 가지고요. 올라가서 그 다음에 떨어져야 돼. 오이? 안전하게 가. 다 왔는데. 이거 다도 되는 거지? 아우, 깜짝아. 아, 저거 하얀 거 완전 페이크였어. <laughs> 하얀 거 페이크였다는 걸 미리 알려준 거구나. 착하다, 착해. 어우. 아, 맞아. 이거 매달릴 수 있잖아. 왜 겁먹을 필요 없거든요. <laughs> 매달릴 수 있어가지고. 다 왔다. 자, 이제 여기만 그냥 투명한 계단 발판을 밟고서 쭉 가면 되는데 다 보이죠? 완전 투명했다면은 정말 무서웠을 텐데 슬며시 보이기 때문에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저기가 클리어 특전인 곳인가? 아닌데 뭐야, 어디까지 있는 거야? 끝 아니었어? 몇 탄까지 있는 거죠? 아, 나 30탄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어? <laughs> 아, 이럴 수가. 아, 저기가 끝이구나. 끝이 보이긴 하네요. 근데 아직 좀 멀었다. 이거 점프 간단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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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요런 데서 떨어져 죽으면 굉장히 억울해요. 어후, 억울해 보였다. 하, 하. <laughs> 자, 여기는 얼음판이다. 자동으로 앞으로 가지는데요. 해법이 있다면은 점프를 계속 뛰어주시면은, 예, 솔직히 얼음 위에서 점프를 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게임이니까 그 마찰을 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거 돌아가는 판이네. 이것은 점프를 조금 뛰어주면서 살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면은 뛰어넘어 주셔도 되는데요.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안전하게 가도록 하죠. 자, 다음은 안 되겠죠? 크, 간단 간단. 넘나 간단했다. 깼네, 깼어. 크, 40탄이 끝이었네. 케이크는 거짓말이야. 그 뭐냐, 그 포탈 그거죠. 잠깐 이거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저렇게 옆으로 길이 애둘러 있다는 건 그렇죠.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굉장히 억울하겠죠. 이 녀석 끝까지 곱게 안 보내주네. <laughs> 인성이 <laughs> 제작자의 인성을 의심하게 만드네. 네. 그래도 색깔은 바꿔놨다는 거에 네, 그나마 <laughs> 다행이다. 그리고 저는 이제 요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서 직접 몸소 체험을 하지 않아도 저게 가짜라는 건 알 수 있었다. 좋았다. 다 왔거든요. 넘나 멀어. 그냥 쓸데없이 멀어. <laughs> 자, 이 구간을 전부 다 제가 걸어온 겁니다. 뒤돌아보면은 살짝 뿌듯한 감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희 들어가면은 무슨 아이템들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해요. 근데 또 보나마나 맨날 보던 아이템들이 있을 거거든요. 날개, 그거 바닥 만드는 거 이런 것들.
탈 것도 있는 건가? 헉, 세그웨이? 아닌가? 뭐지? 자, 어쨌든 이래서 위너! 저는 위너가 됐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모자 뭐야, 맘대로 써줬어. 지멋대로 써줬다고 모자가. 런. 아, 뛸 수가 있네요. 누르면. 되게 빠르고. 플라이도 있다. 텔레포트? 텔레포트는 그냥 텔레포트가 되네. 어허. 그리고 플라이는? 아, 맞아. 이 플라이가 좋지. 다른 플라이들은 막 공중에 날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친구들 하는 거 옆에서 구경을 합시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Wow, now. <laughs> 방해하려던 것은 아니었는데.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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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야하, 예. 방해하려. 뭐야, 나도 죽네. <laughs> 나도 죽어버리잖아, 이거. 이럴 수가, 이거 죽어버리다녀. 죽어버리다녀. 나도 다음에 죽는 거야. 무적은 아니었구나. 그럴 수 있지. 헤드셋 끼고 가자. 둔뚜루뚜 슈퍼맨으로 합니다. 자, 굉장히 떨어질랑 말랑하는 친구들을 헷갈리게 해주시는 거죠. 샥샥. 또또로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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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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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또또로도 또로도도. 자, 굉장히 신경이 쓰이겠죠? 와, 하지만 얘네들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차분하게 도착 완료했습니다. <laughs> 도착 완료했습니다. 차분하게. 나 안 보여? 저기요, 저 안 보여요? 네. 아, 너 <laughs> 밟으면 안 돼. 자, 이거 제가 알려줍시다. 알고 있네. 이 친구 알고 있네. 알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어. 이 친구 고수였구만. 고수분이었구만. 제가 감히 고수분께. 자, 여기 떨어진 친구들 어디 있어? 어디서 떨어졌어? 여기 어딘가 살아날 거거든요? 여기 있다. 아, 여기 어려웠죠. 맞아, 여기 되게 어려웠어요. 어우, 더우! <laughs> 자, 못된 짓 하고 다니려고 했는데 자꾸 죽어버렸네요. <laughs> 네, 그래서 산타의 탈옥을 도와라라는 게임이었는데 사실 산타가 탈옥을 도와줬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네, 끝에 도착하긴 했습니다. 왜 위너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뿅.